실제로
음,
가장 흥분이 되는 비주얼과 예를 들어서 여자다.
음,
그런 어떤 성적으로 와, 이거는 내가 엄청 흥분시킬 수 있는 어떤 조건이라는 게 어떤 논문으로 나와 있어요?
음. 아니, 그렇지는 않아요. 그럼 개개인의 취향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앞에 있으면 흥분할 것 같아요? 와이프하고 어?
아니 그래도 그러니까 평균적으로.
돌리지 말고 얘기해봐봐.
아니 내 얘기는
<laughs> 와이프가 있고, 뭐 비주얼로 완벽하고, 이 사람한테서 내가 좋아하는 향이 나고, 목소리도 이쁘고, 그런 여자가 있어. 근데 둘 중에 누구한테 더 흥분을 할 것 같아?
그건 <laughs> 아니 그 당연하지 그거는.
<laughs> 말, 당연하지, 누구. 말을 안 해. <laughs> 근데 그건 있어요. 연구한 누군가가 쓴 논문에 그 여성이 좋아하는 흥분, 성적으로 더 흥분이 잘 되는 조건 실험을 한 게 있어요. 심리학 실험이었는데, 이제 뭐 양탄자가 깔려 있고 벽난로가 막 불이 타타타타닥 타는데 그 남자하고 나하고 단둘이 있으면서 막 이렇게 무드가 있는 음악이 나오고 그 남자가 나를 막 애무를 하면서 Baby I'm yours 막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여자들이 그거를 내가 상상하고 그거를 저기 나하고 동화시켰을 때 조금 더 쉽게 이제 그 장면 하나에 팍 흥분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그런 이제 얘기가 이루어지는 그런 비디오를 봤을 때 흥분이 훨씬 더 쉽게 잘 됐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할리퀸 로맨스가 여자들한테는 잘 그 이제 먹혔던 거예요. 남자들은 굳이 할리퀸 로맨스를 읽는 게 아니라 그냥 썬데이 서울 사진만 보면 됐잖아. 조언을 해준다면 일단 내 몸에 자신을 일단 가져야 되고요. 그러니까 그게 내가 날씬하건 날씬하지 않건 내 몸에 자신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태도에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내 몸을 정말 왜 요즘에 유행하는 말이 내 몸을 사랑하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근데 내 몸이 어떻게 생겼간에 내 몸을 사랑하고 내 몸에 자신을 가지면 사람한테, 상대방에게, 이성에게 성적으로 어필하기에는 훨씬 더 쉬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쉽다기보다는 더 잘 먹히는 거죠. 왜냐하면 그 언저리 어딘가에 내가 내 몸을 사랑한다, 사랑하지 않다는 게 조금 나오긴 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플러팅이 성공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는 거죠. 그 사람을 떠올리게 할 수 있는 독특한 나만의 체취. 그게 무슨 향수를 쓰든지 간에 내 몸에 있는 내 몸 원래 그 체취하고 향수의 그 독특한 체취하고 섞여가지고 그 사람만의 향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나는 그런 게 되게 그 사람을 어떻게 보면 성적으로 어필하기에 되게 중요한 그런 그 툴일 것 같아요.